벤자민이 굵어지고 커지는 줄은 알고 있지만 정말 이렇게 튼실하게 자라는 거는, 특히나 야외에서 자라는 것은 정말 처음 보나 싶네요. 여기뿐만 아니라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이렇게 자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니까 한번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지금 스페인의 그란 카나리아라는 이제 섬이고요. 어쨌든 여기는 뭐 바깥에서 자랄 수 있는 이유가 어, 겨울에도 따뜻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에 내놓고도 벤자민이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야.